안녕하세요. 저가형 COC 스파크를 소개를 드렸는데 30개월 정도 안 썼는데 1억 2천만 정도 나오는 거 보니까 제가 이제 보스 딜은 만족을 해가지고 7단계 만개를 해봤어요. 근데 한 두 번 실패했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생존을 좀 더 챙기는 방향으로 세팅을 바꿔서 CWC로 하고 생존을 챙겨가지고 성공을 했어요. 한 번에. 어떤 식으로 바꿨냐면 여기서 응집을 빼고 강인을 찍어줬어요. 그래서 8초마다 한 번씩 죽을 데미지를 받아도 안 죽고 살아요. 그러면 피가 뚝 까이면 그때 이제 물약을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챙겼고, 여기서는 전의를 빼고 정면 공격을 찍어서 크리티컬 데미지를 챙겼고요. 근데 이거를 쓰려면 목걸이에서 이 기본 출혈 데미지가 꼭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거 10폭, 장갑으로 10폭도 챙기고 저거 크리티컬 데미지도 증가해요. 그래서 목걸이에서 기본 출혈 데미지 10, 이거는 필수. 나머지는 옵션. 근데 있으면 진짜 좋아요. 그렇게 바꿔줬고, 섀도우 댄서에서는 이거 불연속을 안 찍고요, 야심을 찍었어요. 그래서 전의를 챙겼어요. 여기서 전의를 챙겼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대로고, 어둠의 술사에서도 그대로예요. 냉혈, 더러운 꼼수 이렇게. 그리고 스킬은 서라운드 블레이드를 메인 스킬로 넣고요. 이게 왜 좋냐면 표식을 걸기 쉬워요. 그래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자리에서 channeling도 되고, 그리고 수호를 넣어줬어요. 수호를 넣어주면 이제 생존기가 또 하나 생기죠. 장벽이라는 게. 그래서 장벽하고 피1 남고 사는 특성 그렇게 했고, 생존기 두 개를 챙겼어요. 더. 네, 에너지 saving은 시전속도 때문에 쓰는 거고, 여긴 똑같아요. 지난번이랑. 이것도 지난번이랑 똑같고, 여기도 똑같고, 이것도 똑같고, 그 다음에 이거 오라도 똑같고요. 썬더볼트 엘프 소환 무조건 필수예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 다음에 channeling 발동해서 원소 파괴, 깊은 증오, 썬더 어레이인데, 이 썬더 어레이가 이렇게 쓰면 여기 동그라미 생기죠. 이 원이 썬더 어레이의 그 버프 범위인데, 이거가 요거를 찍으면 안 생겨요. 이거 그 어둠의 술사에서 이 쿨 타임 회복 속도에서 에너지 충전 포인트 최대치 플러스 1 해주는 거, 요걸 찍으면 절대 안 돼요. 그러면 Thunder Array가 안 생겨요. 버그예요, 버그. Thunder Array buff 장벽이 안 생기니까 저건 찍지 마시고, 그리고 Thunder Array 이거를 마나 봉인이 부족해가지고 못 쓰면 Thunder Array 빼고 원소 파괴만 쓰세요. Thunder Array 그 범위 안에 서 있는 게 너무 귀찮다 그러면 포커스 아니면 디멘터 둘 중에 하나 쓰면 돼요. 근데 Thunder Array가 그 딜 효과는 제일 좋아요. 그리고 정밀 channeling 해방에서는 일렉트릭 스파크에다가 감속투사, 이상종결, 그루지, 전기에너지 과부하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 이 중요한 건데 이 channeling skill을 메인 스킬에 넣어야 돼요. 제일 위에 여기 메인 스킬에다가 보통은 우클릭으로 쓰는 스킬이죠, 이거. 그 다음에 모바일에서는 큰 버튼에 요걸 넣어야 돼요. 그래야 이게 발동을 해요. channeling이랑 정밀 channeling이. 이렇게 해서 때려보면
기호의 교정 강도를 선택하세요.
단일딜이 그 돈 많이 쓴 빌드들처럼 막 때리자마자 바로 9999 뜨는 건 아닌데 그냥 4천만, 4,500만 왔다 갔다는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를 똑같은 세팅으로 그 표식 화살비 COC를 하면 1억 2천만이 나와요. 데미지가 3분의 1 수준인데 그래도 7단계 보스들하고 수호자, 그 다음에 만계 보스 잡을 때는 문제가 없더라고요. 히어로 특성 다시 말씀드릴게요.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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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그 다음에 여기다 넣는 거는 번개 데미지 추가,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고압 전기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물론 여기다가 번개 데미지 추가 대신에 에너지 뭐냐 이거 포커스 매직 뭐 이런 거 넣어도 돼요. 근데 체감상 요게 제일 좋더라고요. 한번 사냥 한번 간단하게 해볼게요. 7단계인데 아이템도 다시 간단하게 말씀드릴까? 핏빛 예찬 이거하고 목걸이에서 기본 출혈 데미지 추가된 거 필수예요. 그리고 물론 이제 다른 데서 기본 출혈 데미지가 뭐 컬업이라든지 이런 걸로 챙겨졌으면 목걸이에서 안 챙겨도 돼요.
그 다음에 무제한에서 저는 가까운 거리 챙겼어요. 가까이서 때리면 데미지가 이제 고변산으로 추가되는 거. 그 다음에 강한 분노에서 황홀한 축복 챙겼고, 이걸 챙기면 이제 공속 시속 올라가니까 좋아요. 그 쿨 타임, 그 CWC의 쿨 타임도 줄여들고. 그 다음에 이거 심연의 화살인데 번개관통으로 컬업돼 있는 거, 이게 제일 좋은데, 만약에 이거 번개관통 컬업된 거 외물이 없으면 그냥 아무거나 쓰세요. 이거 데미지 추가하고, 데미지 추가 이게 높은 거, 크리티컬 데미지하고 이렇게 높으면 돼요. 별 상관없어요. 어쨌든 이 관통이 있으면 데미지가 한 25% 정도 증폭이 되긴 할 거예요. 근데 4분의 1 정도가 세지는데 이거 없어도 잘 돌아가거든요, 빌드는. 뭐 필수는 아니에요. 필수 같은 거는 이 시폭이랑 출혈 데미지 이런 게 필수 코어고, 이런 건 코어, 이 옵션은 코어가 아니에요. 이거 없으면 아예 빌드가 안 돌아간다, 그런 게 코어예요.
영원한 왕자.
여기서 들어오면 MP 급증 한번 써주고, 그 다음에 우클릭 하면서 달리는데 플래시도 계속 써주세요. 그래야 그 장벽, 수호 장벽이 발동하거든요.
더러운 영혼을 씻어주겠다.
그리고 물약이랑 고통지연을 계속 누를 필요 없어요. 그냥 피가 갑자기 훅 까인다 그러면 그때 누르면 돼요. 어차피 특성 때문에 피 1 남고 살기 때문에 먼저 막 누르고 있을 필요가 전혀 없어요. 확실히 CWC가 사냥이 편하긴 해요. 그 CWC의 회피 stacking으로 해가지고 썬더 오버로드 쓰는 빌드가 있는데, 그 빌드가 한 3000결 아마 들 거예요. 근데 그게 보스딜이 한 20억인가? 30억 나오거든요.
영광으로 알거라.
근데 똑같은 값으로 이 얘를 하면, 이 일렉트릭 스파크를 하면 데미지가 한 3배는 더 나와요. 그 세팅, 3000결 세팅을 이거 스파크로 하면 100억 나올 거예요. 100억. 30억 나오는 세팅이면 100억 나와요. 썬더 오버로드가 보스 딜이 엄청 약해요. 스킬 자체가. 매핑은 좋은데.
고하노라.
근데 이거 10폭 그 장갑을 쓰면 이거 COC 스파크도 매핑이 썬더 오버로드 못지않게 좋아요. 근데 이 회피 stacking은 회피율이 엄청 높다는 게 장점이죠. 그래서 잘 안 죽는다는 거. 물론 한 대 맞으면 죽는 건 마찬가지인데, 그것도 근데 이제 회피 stacking은 이 전쟁의 신을 안 찍죠. 이걸 안 찍어서 이걸 못 찍어요. 강인. 그래서 무제한에서 강인을 챙겨주면 좋아요. 그 썬더 오버로드 빌드는.
암튼 뭐 이렇게 사냥하는 것도 봤고 세팅 어떻게 바꿨는지 7단계 만개를
힘으로 모든 문제를 넌 예외.
깰 수 있는 세팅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8단계는 아직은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8단계는 DPS 한 5억 나오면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5억 정도. 이제 여기서부터는 막 몇백 결, 천결 이런 거 템을 맞춰야지만이 몇억 이상으로 가는 길이기 때문에 이 완전 가성비로는 여기가 한계인 것 같아요. COC로 하면 1억 2천, CWC로 하면 4천만 이상입니다.